자, 자, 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합격생 영철형의 공무원 수험 방송국 삼십일 화 광나미님 심층 상담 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구독자 천만, 아, 천만이 아니죠. 예, 천명. 아우, 천만이면 뭐 어마어마합니다. 천명 돌파 이후에, 어, 소통을 더 하고 여러분들께 조금 더 도움을 드리고자 심층 상담을 하기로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광나미님께서 제일 처음 이제 보내주셨는데, 어, 제가 했던 거죠. 사실 이쪽에 제 주종목입니다. 예. 그리고 또 많은 합격생들 이렇게 또 상담을 했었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다. 심층 상담, 이 아예 방송 십 분, 십오 분 정도를 이 광나미님께 온전히 쏟는 그런 시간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광나미님의 기본적인 정보를 알려드릴게요. 절대 개인 신상은 뭐, 예, 불편하시니까 최소화합니다. 칠 급 감사직을 준비하신 분이에요. 참 일 년에 한 번 시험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 거고, 공부기간이 이천십팔 년 시월부터 했으니까 이 년 됐죠. 내년에 꼭 붙으셔야 됩니다. 어, 베이스는 행정학과인데 거의 없다고 말씀을 하셨고요. 점수 내역이, 아, 좀 헌법이 육십 점, 행정법이 오십오 점, 어, 회계학이 사십오 점, 경영학이 삼십오 점입니다. 올해 거의 이 년 가까이 공부하셨는데, 어, 점수는 기대에 미치지 못하고요. 공부 방법 같은 걸 제가 봤어요. 이렇게 현 상태도 보면은 이 년을 공부하면서 점수가 크게 오르지 않았다. 작년 시험에 비해 점수는 변동이 없다. 헛공부한 느낌이 난다. 예, 그럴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초시 때는 하루에 열세 시간 공부했는데 이 년차가 되면서 여덟 시간도 찍기 힘들었다. 보통 제가 학생들 이렇게 관련 국소실에서 지도를 할 때 칠 급 감사직 합격생들도 많이 나왔어요. 제가 뭐 상담도 하고 이런 컨텐츠 푸세요, 뭐 이렇게 공부하세요. 근데, 어, 칠십이 시간 정도 공부합니다. 일주일에 칠십이 시간. 그러니까 하루에 열두 시간씩 육 일 정도 한 거죠. 이 정도를 하셔야 칠 급 감사직 등수 안에 듭니다. 올해도 컷이 뭐 팔십구 점 일육 어마어마한 수치가 나왔어요. 체력도 떨어지고 공부하면서 실력이 늘지 않는다. 지쳤다. 직렬을 하고 싶다. 예. 내년까지 한 번만 더 해보세요. 이 직렬을 하고 싶다고 하셨으니까 감사직이 일 년에 한 번 시험밖에 없고, 저도 좀 오래 되면은 뭐 구급 세무나 다른 직렬로 조금 호환을 하라고 하시는데, 어, 이 직렬 하고 싶고 정말 예, 도저히 다른 직렬은 준비할 생각 안 난다. 감사직 준비하신 분들이 보통 이렇게 합니다. 그래서 한 번, 한 번만 더 해보세요, 내년에. 그리고 정말 못 붙을 것 같으면 내 길이 아니다는 생각. 예, 좋습니다. 일단 이를 악물고 하셔야 됩니다. 예. 하지만 공부를 다시 시작하고 이 주가 지났는데 계획표대로, 예, 지금 아마 힘들 거예요. 지금 이 년차 떨어지고 점수가 안 올랐기 때문에 이런 상태인 거를 말씀을 해주셨고, 문제점 일 번이 어떻게 다시 시작을 해야 될까? 이번 상담을 계기로 좀 다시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사실 여러분들에게 공개가 되는 거고, 누군지 신상은 당연히 안 밝히지만 이렇게 좀 다시 마음을 다잡고자 이런 방송을 통해서 상담을 신청해 주신 거거든요. 그래서 이 방송을 잘 보시고 한번 계기를 리프레시를 하는 그런 마음가짐이 됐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계속 졸리기만 하고 답답할 거예요. 이건 왜 그러냐면은 이 년 정도 하면은 체력이 많이 떨어졌을 거예요. 그래서 일주일에 뭐 하루 정도에서 일 점 삼 일 정도, 이 정도는 가벼운 운동을 하세요. 가벼운 운동. 졸릴 거예요. 계속 졸리고 답답할 건데 하루에 일곱 시간 주무셔도 됩니다. 수면. 그 다음에 낮잠 이십 분 정도는 괜찮아요. 낮잠. 그 외에도 졸린다면요, 계속 서서 공부하세요. 서서. 서서 공부하던가 그 오엑스 같은 거를 푸시면 됩니다. 제가 이따가 오엑스 콘텐츠 추천드릴 건데, 졸리면요, 이런 지문 하나하나 짧은 것들 있잖아요. 뭐 헌법이 될 수도 있고 그다음 행정법이 될 수도 있고, 이런 거 단타로 풀 수 있는 거를 해서, 어, 집중력을 올리시고, 그렇게 해서 졸음을 내쫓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아홉 시에서 저녁 여섯 시까지 공부하고 도서관 문 닫아서 집에 오면 공부를 못 하겠대요. 그래서 스터디 카페 갈까 고민 중이라고 하셨는데 당연히 가셔야 됩니다. 이 여섯 시까지 공부한다는 게 짧아요. 더 길게 하셔야 돼요. 뭐 이십이 시 정도까지 이렇게 길게 하셔야 되고, 칠 급 감사직 붙는 합격생들 제가 지켜본 결과 일주일에 칠십 시간 정도 최소, 칠십에서 많게는 칠십오 시간까지도 공부를 하더라. 이 정도 공부량이 필요합니다. 예, 정말 내가 내년에 피셋형 인간이 아니라면은 이 정도 공부량이 필요해요. 전공이 네 개로 줄었다고 해도 이렇게 합니다. 경쟁 상대들은. 문제점 두 번째, 가장 어려운 과목은 회계입니다. 예, 이 년 연속 시험장에서 손도 대지 못했을 거다. 어, 회계학 어떻게 공부했는지 제가 봤는데 조금 이렇게 문제가 있을 것 같아요. 예, 뭐를 안 했는지, 제가 뭐를 하면 되는지 말씀드릴 거고, 이렇게 강의를 들으면 알겠는데 막상 새로운 문제를 풀면은 손도 못 댈 것 같습니다. 예, 제대로 알지 못한 것 같습니다. 예, 회계학 첫 과목에서 이렇게 막히니까 무기력해지네요. 그렇죠. 회계학 문제 풀 때요, 우리 네 과목 이제 문제 풀 건데 내년에 되면요, 회계학을 일 번 순서나 그 다음에 네 번째 마지막 순서 이때 하지 마세요. 회계학은 중간에 푸세요. 두 번째나 세 번째 순서로 문제를 푸시기 바랍니다. 법 과목이나 다른 말 문제에서 뭐 일 번 과목이나 이 번 과목으로 이렇게 뇌를 활성화한 다음에 그 다음에 회계학을 푸시고요. 마지막에 풀지 말라는 것도 이유가 있습니다. 마지막에 풀면은 회계학 같은 경우에는 한 문제에 일 분, 일 분 삼십 초 혹은 이 분짜리 계산 문제가 있을 거예요. 근데 마지막 과목에 풀면은 떨릴 거예요. 예를 들어서 우리 시험 종료 시간이 뭐 내년에는 백 분, 내가 뭐 백 분이니까 뭐 열 시부터 열 시, 열한 시 사십 분이다. 그럼 열한 시 삼십오 분 되면요, 시계바늘이 이렇게 돼 있어요. 구급 준비하시는 분들은 많이 공감하실 거예요. 열한 시 삼십오 분 이렇게 시계바늘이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요, 여기가 사십 분 종료예요. 사십 분이고 여기가 삼십오 분.
그럼 오 분 남잖아요. 이 시계바늘이 이때 되면요, 집중이 정말 안 돼가지고 말 문제 같은 거를 풀어야 돼요. 일 분에 뭐 두 문제, 세 문제 풀 수 있는 거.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간에는 우리 사회 경제 하시는 분들이나 경제학, 회계학, 수학 하시는 분들은 그래서 이때 한 문제가 남았더라도 오 분 만에 절대 오 분 남았을 때 풀 수가 없을 겁니다. 아, 당연히 뭐, 뭐 연습 많이 하시면 푸는 분들 많겠는데 심리상 그래요. 우리 저도 시험장에 가봤고 여러 명의 합격생분들도 마지막 과목에 이런 계산 과목이 풀면 떨리기 때문에 회계학 두 번째나 세 번째 순서로 푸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일 차 피셋. 제가 십칠 화 영상, 십팔 화 영상에서 칠 급, 내년 국가직 칠 급 관련해서 영상을 찍어 놓은 게 있어요. 요것도 참고를 보셨다고 하니까 예, 계속 이대로 일 차 피셋과 이 차 전공을 나누어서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이게 비중이 일 대 이 정도. 예. 여기가 일 분량이면은 여기가 이 분량 정도. 그러니까 오전 정도는 네 시간은 피셋 하시고, 그 다음에 오후에는 뭐 여덟 시간 정도는 우리 전문 과목, 전공 과목 하시면 됩니다. 이 방향대로 가시고, 또 십칠, 십팔 화 영상 때 말씀드렸던 게 요렇게 됩니다. 피셋 이 정도로 배분을 하셔야 돼요. 처음 하셨기 때문에. 그리고 오 급의 경쟁 상대들이 뭐 감사직이니까 좀 덜 하긴 하겠지만 조금 내려올 거기 때문에 네 시간 정도 이렇게 피셋을 잘 하루에 준비를 하셔서 매일마다 문제 푸시고, 예, 연습 계속 다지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헌법 공부 내역을 볼게요. 이제부터 전문 과목 나오는데 국어랑 국사 같은 경우에 내년에 안 들어가니까 예, 이거는 뭐 조언을 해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전문 과목 네 과목 해드릴게요. 우리 광나미님. 윤우혁 올인원 수강했다. 윤우혁 기출 풀고 강의 수강했다. 계속 풀고 틀린 문제 확인을 했다. 오 회독 했으나 일 일 일 회독 분량으로 줄어들지 않았습니다. 이게 핵심인 것 같아요. 다섯 번 보면요, 당연히 하루 만에 우리 한 과목을 전체를 볼 분량으로 줄어들지가 않아요. 왜냐하면은 오 회독 한 다음에 그 뒤에 또 기출문제를 잘 요리할 수 있는 콘텐츠들을 많이 반복하고 연습을 해야지 이게 일 일 일 회독 분량으로 줄어들 겁니다. 이것만 해서는 안 돼요. 미니헌법 일 회 수강했고 최신 판례 수강했고 요거까지는 괜찮은데 어떻게 줄어드나. 그래서 해결책을 말씀드리면은 이천이십일 년 새로운 기출문제집 사세요. 윤우혁 선생님 거 사서 한번 푸십시오. 여기에 오엑스도 있습니다. 오엑스, 빈출 오엑스도 있으니까 같이 한번 푸시고, 이거 푼 다음에 김건호 선생님 핵심 지문 총정리 오엑스 이 회, 이 회독 하세요. 이 회독 한번 풀고 두 번째 풀 때, 음, 틀린 것만 위주로 해서 풀고, 그래서 딱 두 번 푸시면 됩니다. 아직 신판이 안 나왔어요. 이천이십일 년 판은, 어, 아직 안 나왔으니까 요런 컨텐츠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일월 정도에 나옵니다. 일월 정도에 나오니까 신판 이십일 년 판 나오시면 사서 푸세요. 그 다음에 윤우혁 선생님 전범위 모의고사 요것도 두 번 푸시고, 그 다음에 전효진 선생님 전범위 모의고사 더하기 실전기출 요것도 지금 다 이천이십 년 판인데, 어, 시즌 원 두 번 푸시고, 그 다음에 시행처별로 또 뽑아서 푸세요. 오 개년 기출문제집을 한 번 정도 푸시면 됩니다. 그리고 헌법은 반드시 뭐 행정법도 칠 급은 마찬가지겠지만 최신 판례 특강 내년 뭐 칠월에 혹은 뭐 팔월에 하실 거예요. 이런 거 꼭 최신 판례 특강 들으시길 바랍니다. 요렇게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행정법 공부 내역, 정인국 선생님 기본 강의 일 회 수강, 기출 풀고 강의를 수강했다. 이후 기출 반복. 공부 방법은 다 맞았어요. 그런데 혼자서 연습했던 시간이 굉장히 적었던 걸로 판단이 됩니다. 강의는 맞는 거 잘 들으셨고, 최판 이천십팔 년 시행처별 기출문제 풀고 강의 수강, 강의 많이 들으셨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다 혼자서 하는 거예요. 흰색 글씨는. 이천이십일 년 써니 기출문제집 사서 푸세요. 총론이랑 각론. 요거는 아마 내년 사월 정도? 늦으면은 유월 정도에도 나올 수도 있어요. 예. 그러니까 요거 각론은 이십일 년판 나오시면 사서 푸시고, 총론 나왔으니까 요거 두 번 푸세요. 내가 정인국 선생님 거에서 정인국 선생님 기출문제집이 난 좀 더 익숙하다. 그럼 정인국 선생님 걸로 사서 푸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김종석 선생님 행정법 총론 진도별 모의고사 요것도 두 번 풀기. 아주 기출문제를 단원별로 잘 응용해서 만드신 문제입니다. 요것도 마찬가지로 이런 것들은 다 내년 아마 일월에 출간됩니다. 일월 이후에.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판 나오시면은 푸시고 그전에는 기출 계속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써니 단원별 모의고사 요것도 되게 좋은 문제집 이천이십일 년판으로 두 번 풀고, 전조진 선생님 전범위 모의고사 푸세요. 이게 동형 중에서는, 행정법 동형 중에서는 난도가 제일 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동형 들어갈 때는 요걸로 먼저 풀고, 두 번 풀으라는 거는 말씀드렸지만 한 번 쫙 풀고 두 번째 풀 때는 틀린 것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두 번 푸는 거예요, 최종. 그 다음에 행정법 총론 써니 선생님 것도 실전 동형 모의고사 이것도 두 번 풀기. 마지막에 박재인 선생님 칠 급 동형 모의고사 두 번 푸시면 됩니다. 행정법도 여유가 되시면 내년 팔월쯤에 최신 판례 특강 나오는 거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에 회계학 공부 내역이 오정환 선생님 기본 강의 한 번 들었고 기출문제 풀지 못하고 강의 시청 후 문제풀이, 이게 제일 중요해요. 예. 강의 시청 후 문제를 풀었대요. 그러고 혼자 세 번 풀었고 시험장, 이러니까 점수가 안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많이 과정이 빈약했는데 이때부터 강의 수강하라는 말이 나옵니다. 회계학 같은 경우에 문제풀이니까 기출이 혼자서 잘 안 풀릴 경우에 문제풀이 강의를 들으세요. 제가 강의 들으라는 건 이렇게 노란색 글씨로 해놓을게요. 오종환 선생님도 괜찮고요. 기, 김성수 선생님 기출문제풀이 강의도 괜찮아요. 요거 한 다음에 회계학 첫 문제짜리 풀으세요. 이것도 아직 이십일 년판 출간 안 되는데 단원별 모의고사, 진도별 모의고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게 약한 파트인 경우에는 뭐 강의를 수강하셔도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원가회계에서 어느 부분 계산 잘 못하겠다, 그런 부분이 있다. 그러면은 그 부분 어떻게 오정환 선생님이 문제를 풀어주시나 그 부분만 발췌해서 강의를 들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단원별로 보완을 한 다음에 오정환 선생님 썰전, 요게 말 문제거든요. 뭐 오엑스로도 돼 있고 개념 같은 거 다질 수 있으니까 요런 썰전 같은 거 한 번 정도 푸시고, 그 다음에 오정환 선생님 회계학 봉투 모의고사 요것도 두 번 풀고, 그 다음에 김성수 선생님이나 사경인 선생님 칠 급 회계학 동형 모의고사 요것도 괜찮아요. 요거 푸시기 바랍니다. 사경인 선생님이 안타깝게 강의를 안 하시는 것 같은데 요거 문제집이 요분 거는 최신게 아마 이천십구 년 거예요.
칠 급 대비용. 근데 사경희 선생님 괜찮거든요. 그 다음에 김성수 선생님 것도 지금 이십 년 판인데 내년에 뭐 봄이나 언제 이십일 년 판 동형이 나오면 이때 칠 급 회계학 동형 모의고사 푸시기 바랍니다. 시간 재서 푸세요. 동형 풀 때는, 요거 풀 때는 이십 분, 뭐 회계학 길게는 사실 아, 이십오 문제죠. 이제 내년에 이십오 문제니까 이십오 분, 많게는 삼십 분까지도 드려도 됩니다. 회계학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거고 헌법이나 행정법, 경영학에서 시간을 줄인 다음에 회계학에 투자하시면 됩니다. 이십오 문제 삼십 분, 뭐 정말 길게는 삼십오 분까지도 잡고 푸셔도 되니까 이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정부회계 특강 두 문제 나오는 거 반드시 챙겨야 되겠죠. 요거 챙겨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경영학이죠. 경영학은 콘텐츠가 많진 않아요. 공무원 칠 급에 밖에 없고 군무원 구 급 칠 급에 군수직에 밖에 없기 때문에 요거는 콘텐츠가 참 많았으면 좋겠는데 저도 적을 수밖에 없네요. 출판을 많이 안 하세요, 선생님들이. 최중락 선생님 기본 강의 한번 들으셨고 기출문제 풀고 강의를 수강했대요. 그 다음에 혼자서 문제풀이를 세 번을 하셨답니다. 이후에 틀린 개념만 적어서 암기를 했고 되게 잘하셨어요. 잘하셨는데 경영학이 헬이었습니다. 헬 맞았어요. 올해 국가직 칠 급 감사직이 컷이 팔십구 점 일육 점이었거든요. 요 점수였는데, 어, 오백삼십, 삼십오, 제가 볼 때는 오백 안전하게 하려면 오백사십 정도 맞았어야 될 점수인데 경영학이 헬이었다고 해도요, 경영학 합격 점수 합격생들 평균은 아마 팔십오 점 정도 나왔을 겁니다. 다른 과목이랑 같이 대비를 했을 때 팔십오 점, 못한 사람은 좀 팔십 점 그렇긴 한데 문제가 뭐 다른 과목들 감사직에 비해서는 이게 경영학이 상대적으로 여섯 과목 중에 어려운 건 맞는데 그래도 이번 정도 난이도였으면 팔십에서 팔십오 점은 맞고 들어가는 점수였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최중락 선생님 국가시험 객관식 경영학 요거 기출문제집이에요. 요거 두 번 혼자서 최소 푸시고요. 그 다음에 전수환 선생님 경영학 도-, 최종 모의고사 푸세요. 요거 이십일 년 판 아직 출간 안 됐지만 요거 나중에 모의고사 동형으로 푸시고 최중락 선생님 실전 동형 모의고사 푸시기 바랍니다. 요거는 뭐 정 안 되면은 강의로 뭐 재무관리 같은 거 계산해서 좀 안 된다 이러면 그 단원 뽑아서 들으셔도 되고, 조직론 내가 좀 안 된다 이러면 그 부분만 뭐 이렇게 다시 연습을 잘 하셔도 되고요. 특히 재무관리가 어려운데 이게 약하다면은 최중락 선생님 테마 특강 있으니까 요 강의 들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전문 과목이랑 피셀 조언을 드렸고요. 어, 광나미님 같은 경우에, 음, 아마 멘탈적으로, 이 심적으로 많이 힘드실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혼자 공부하기보다는 예를 들어서 주변에 감사직 하는 사람이 있다, 아니면 회계학 문제풀이 스터디 같은 게 동네에서 만들 수가 있겠다, 뭐 국금사에 모집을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뭐 모의고사 스터디 정도 회계학을 해서 조금 힐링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 이 방송하는 것도 사실 혼자서 이렇게 멘탈적으로 많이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실시간 소통도 하고 이렇게 조언도 하는 거니까, 예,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 don't give up. 그 다음에 혼자가 아닙니다. 저 강-, 항상 같이 이렇게 하니까 같이 방송 보시면서 이렇게 궁금증 해결하시면 좋겠고요. 심리적으로 많이 힘드시겠지만, 예, 이 방송 보시고 상담 들으신 다음에 좀 도움이 많이 되셔서 내년에 합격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삼십일 화 심층 상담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